를 겪고 있는 거니?
벨저가 날아갔어.
아니 벨저가 경유를 쓰면서 사라졌어.
내가 가야 할 길은
그리고 갑자기
이게 뜸.
바로 여기에 있어.
그리고 벌써 이식의 틈을 들어가다니.
나핑 왜 이러냐?
<laughs> 미친 녀석. <laughs>
멋진 남자.
아니 벨저가 경유 쓰자마자 사라진 다음에
네가 졌다, 벨저.
5초 뒤에 갑자기 나타나니까 하늘에서.
너가 이겼다, 벨저.
너의 승리다 벨저. 뭐야?
오, 개머리 날아가. 근데 저거는 아까 그 기술이다. trooper 그거 끌고 갈 기술.
고마워요, 챙겨줘서.
응?
<laughs> 벌써.
살아.
아.
어? 야, 저 손 넘는다?
나 루시균 견제할게.
눈치 견제 중.
루시균
아니?
의식 퉁퉁.
조만간 내
절로 갔네.
아오, 아오!
이마다요. 나 여자하면 한 바퀴 둘러서 비각 찍으러 갈게. 대두자. 어두웠다. 두시 녀석.
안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어요.
나 뛰고 있긴 한데 견뎌봐.
좋은 것 같은데.
늦었다. 내가 쓰러지다니.
아 까비. 바로 뛰긴 뛰었다 이거. 근데 그거 네오퍼 한번 쓴 거 아니었어 근데?
애들 뒤에서.
무빙이 네오퍼 쓴 거 같았는데.
성공 맞은 거임.
아. 와가다조.
레오퍼 없는 상태라.
아, 반월 정말?
아우 위길래 네오퍼 아니 건강을 맞은 거야.
정신 차려야죠.
응?
이거 앞에 루시라서 가죽 줬어. 아 바로.
일단은
반월은 정말 사라져야 할 스킬이야.
엎드려.
우측에 원주 조심.
즉,
아니!
세상을 바꾸는 건 우리가 될
덕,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겁니다.
누가 잠시 가던데.
벨저 간다.
아 이걸 못 느꼈네.
그만 진정하세요.
뒤에 괜히 있어요. 나간다.
캐럴이 저기서 얼쩡대지만 않았으면 또 잡았을 것 같은. 아, 뭐야! 나 무적 어디 갔어?
미국 갔어.
성스러운 눈보라.
근데 방금 리치를 안 돌았으면 이겼을 수도 있겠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돌아가죠.
있었겠다.
테라라도 주지. 오 쉣, 영동
정말 후하구나. 영동까지 썰 줄 몰랐다.
모든 걸 넣어줬어.
너를 위한 영동 전개.
쟤 아까부터 나한테 영동 써.
너가 약하다는 걸 잊지 않은 거야.
응?
어?
뭐야? 스와핑이야?
내가 가야 할 길은 바로 여기에 있어.
벨저를 교체합니다.
뭐 어쩌라고 싶은 거지?
교체하겠습니다. 인식의 틈 열렸다.
어.
오멜.
한타를 보는 게 낫잖아.
미칠 추방.
여기 저기 있다.
근데 쟤 왜 울리는 거지?
레이 심하다. 아, 죽었다 이거. 나는 하나 잡아 당연히 깔 줄 알았는데 뭔가 안 된다.
그만 진정하세요.
벨저 죽었고.
이제 좀 낫네.
찾아야 되는데? 어?
악연은 여기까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오. 아, 하지만 캐럴 보여주냐고? 보여주는 거야, 캐럴.
정신 차려야지.
아, 그도 졌습니다.
딱 맞네요.
민망했던 님.
그러면 이 립은 모두 우리 것이다. 벨저 들어왔다, 적팀.
다시 나갔어.
나 번지 할게.
어.
이거 밖에 있어서 번지.
나도 번지할 거야. 이거 트루퍼 노리자.
벨저 입구 쪽으로 간다.
벨저가 시야를 안 보네. 내가 봐야 되나? 뭐지 우리 벨저?
고마워요, 챙겨줘서.
보이자 이거.
녹이는 거 쉽죠.
테니스 큐 우승 오른쪽 립이 맛있단다.
그렇다. 나이스. 잘 먹었고.
아니?
방금 립이 낙하했어.
아니? 캐롤 사망했어.
예? <laughs>
카페 벨져.
끌려가겠는데?
앞으로 간 벨저이고 새벽에 근육쟁이들이 있었습니다.
나, 씨발.
반을.
이제 좀 낫네.
아.
이거 케니스랑 벨저가 둘 다 같이 나를 봐줘갖고 급하게 케니스 앞에 가긴 했는데 비단양 콤보를 막지 못했다.
아이고야. 안 돼!
잘 가라 생자.
헐. 개빨리 녹았어. 뭐야?
이게로.
지로.
세상을 바꾸는 건 우리가 될 겁니다.
이 모든 건 캐럴의 뇌절로부터 시작되었다. <laughs>
근데 그거 죽고 다음에 물린 건 다음 사람 내전 아니야? <laughs> 내 물리고 죽은 뒤도 그건 끝이었는데.
아니야, 캐럴의 잘못한 거야. 캐럴의 잘못으로 하지 않을래?
깜짝 놀랐다, 야.
어?
이놈!
이래놓고 정당으로 만드는 거야?
캐럴의 잘못으로 하지 않을래?
그것들이 선식이 넘네.
내 이놈!
진짜 내전을 보여줘?
와가도 조단다요.
눕혀놓고 슬라이드 스케이트보로 사람 잡는 캐를 보고 싶어?
조단다요.
아, 평타 안 맞아서 런업 안 터진 게 컸다. 어떻게 평타를 보고 피해요.
바로 들어간다. 움직였더니.
한타 건다고. 그래. 해보렴.
아, 뭐 어쩌라고, 친구야.
뭘 하고 싶은 거야? 라인 남겨줄게 그냥.
얘네 먹는 중임.
하고 있어 갖고 가기 좀 존나 싫은데. 아니 하나를 막으라고.
그랜드 스웨이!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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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져, 벨져, 벨져.
아이고 다 나왔네 안기게 틈에서.
아니 사람을 봐봐. 리체를 자꾸 프리하게 놔두니.
또,
리사 때리는 거 봐도.
테니스 거기서 뭐해?
우리 키니수 림 먹방을 지켜보도록 하자.
좋다. 1, 2, 1, 2.
딱 맞네요.
레비드 피어싱 찹찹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왼쪽이 위협받았다.
얘 것만 먹고 나갈 거야.
욕심이 많은 친구로구만.
너 한 마리 공지 뭐하냐 저기서? 어?
움직여.
공지 한 마리 나 공지 아니었냐? 한 마리 남아있던 것 같았는데? 어 저기 있네 저기. 저기 있네 저기.
클래시.
도대체 뭐야?
어, 공지 뭐야 저거?
아 근데 요즘 연판 렉 좀 심하다잉. 섬광이 막 시간차로 지렸나.
나 벨저의 경료백이는 전설이었어.
아 그렇지.
아, 왜 자꾸 립 먹어 얘?
킹유백.
하늘 승천.
이제 좀 낫네.
사라졌다 그냥.
우와!
이게 반놀인가?
응.
어. 빰빰빰빠람빰
솟아라.
빰빰바라바람. 루시라 뭐 정면딜을 할 수가 없네.
정신 차려야지.
맞긴.
그래서 피 좀 채워야겠다. 아,
어?
캐럴이
잠깐만.
케이스님?
다 나왔으니까 빠지도록 하자.
물러나죠. 상황이 달라졌어요.
벨저는 영동 맞고 뒤졌는데? 최악의 시나리오가 되었어.
이게 바로 다이무스 같은 느낌으로. 우리 집 물렸어. 급하게 피크러쉬 쫙 갈렸더니 경류에 빨려 들어가서.
슈 속으로 들어갔어.
개쓰레기 같은 판정 진짜. 근데 어차피 맞지도 않는 곳이었기 때문에 판정 타령을 할 수도 없다.
이렇게 누가 죽었.
자.
내가 있었어야 돼.
저 원슈 무엇이고.
아니 루이스.
씨발.
어? 루이스 선넘.
스킬 다 빠졌다.
어? 근데 리사 죽었어.
저거 삼감전 청점 맥시모 벼락이.
이속이 느렸구나.
저거 이속 빨라도 못 벗어나 저거는.
어.
일라야 이거 해볼래?
우리는 달라진 세상을 꿈꿀 자격이 있다.
루시 같은 거 가져야 되긴 한데.
앞이
어?
뒤에
이제 좀 낫네.
아니 넌 다 놓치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솟아라.
이거 어떡하지? 뭐 해야 되지? 뭐부터 먹어야 될까? 아그로는 먹어야 될까? 트루퍼를? 아니 트루퍼 먹고 아그로?
일단 트룹 먼저 먹자.
둘 다 해보자.
다 먹으면 돼.
공격이니까 트룹 먹고 그 다음에 아그룸 가면 돼.
왜 내 피가 간다 간다 간다.
어그로 우리가 받을게. 좋아.
<laughs> 안 좋아.
어그로 우리가 받을게. 좋아.
안 좋아.
아, 저 루이스만 딱 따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
아프실 겁니다. 이쪽입니다.
알 수 있어?
뭐야?
느려.
아, 같은 거네 이거.
게임
이거 잡기를 왜 써? 잡았다.
돌았다, 진짜.
극혐이네.
정신 차려야겠네.
방금 봤냐? 자,
야, 이거 악으로 가고
이거 악으로 먹으러 가자, 이제.
앞으로 갔어 이거.
못 들어가게 앞에서 몇 명 지키고 한 명 정도?
저거.
나 들어간다 이거.
나 들어간다 일로.
벨져 눕혔는데.
벨져 잡아? 잡아? 잡아.
어, 나이스 잘 잡았다.
알았어, 여기까지 합시다. 어?
아.
됐다, 됐다. 이제 아직 그런가.
어, 악으로 악으로. 아니야, 나는 입구 지켜야 될 것 같아.
고마워요. 챙겨줘서.
뒷바퀴만 깔아놔도 쟤네 못 들어올 거야.
무적이 있긴 한.
아, 그게 아니야, 밖에서.
아, 그래 인정.
그건 맞지.
50분면 넘어지는 거지. 한번 확률을 찍고 들어와 보라지. 먹었냐?
어.
나이스. 이걸 나와도 돼. 내가 지키고 있어.
딴딴딴딴.
이거 우리 집 앞에 나와가지고. 초파리.
솔직히 다음 출포 바로 가져가야 된다. 이거 3초 뒤에 나와가지고.
빠르게 파괴하죠.
공격이네.
강함을 주체할 수 없는 건가?
저번에 강함을 주체할 수 없다가 강제로 주체당한 적이 있었지.
나의 강함 주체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나의 강함을 보여주러 간다.
이쪽으로
그랜드
루이스 잡.
끝내주마.
와, 데미지 몇 떴네.
야.
와, 5초 떴다, 야.
주어진 기회를 놓칠 순 없죠. 딴 거 없네요.
1인 기가 5초 떴다.
이것이 강함?
이것이 강함?
들어와. 나의 강함을 무시하지 못하겠다고.
이제 좀 낫네.
원슈?
난 조적군.
이거 뭐야 얘?
아, 뭐야!
와.
싫어하나? 싫어한가 얘? 야 벨저
자, 손오공이 잘못 떨어졌어.
잘 무섭다.
이거 빠져야겠네? 조졌는데? 배져서 버그졌는데?
뭐 이렇게 씹어보지.
야, 이거 후퇴, 이거 안 돼.
이 정도면 충분해.
빠졌다.
돌아가죠.
좆됐어, 좆됐어, 아, 근데 벨저가 선 넘었다, 저거는.
최대한 시간 벌었다 다 원시간. 벨저 씨발 갑자기 원수 키고 걸어오더만.
원슈도 그냥
정신 차려야지.
어디서 나.
어린이.
너무 당당하게 걸어버리잖아.
뭐?
어?
야, 근데 니가 월광 메시머스네? 저거 왜 쓰지?
응?
월광 메시.
궁 딜이 상향받은 이후로
아, 근데 그렇게 세진 않은데, 그래도.
아, 뭐 써서
월광 메시는
이제 좀 낫네.
잡을 거 잡아보겠다 하는 거죠.
딱히 메리트 없지 않나 월광 메시는?
왜냐면 니사공은 1링이든 노링이든 3링이든 효과가 똑같으니까.
근데 사실
그래.
섬광은 맞추면 죽음이 이거.
풀타임 소비하잖아 그냥. 데미지 차이밖에 없고.
야, 이거 도망가라.
벨저도 선 넘었다.
벨저야.
뇌절이 심한데?
내 절의
훌륭합니다.
전투야, 전투.
왕이라네.
줘야겠는데?
맥시머도 없고 벼락도 없고.
믿을 건 낙뢰뿐인가?
땅에 꽂힌 그의 벼락.
전투면 4번 먹은 다음에 아그론.
싸움 봐야지.
게임 벽 위에 있어서 갈 줄 알았는데.
난감 히로 걸쳤나 보다. 그 공격기 두 개.
이미 투명벽에 막혔나봐. 맥시머 없으면 벼락 쓰기 좀 그래.
그냥 타운 줘야 되니까 안에서 막자.
우리 AI 병신이.
어차피 우리 그거 안 돼.
오?
정면서 만들.
아, 곰팡이 야.
루시 비사냥 때문에 일부러 늦게 쓴 건데.
뭐야, 저 벨저.
뭐야, 쟤! 야, 뭐야!
아니까 저러고 사라졌다니까.
벨저!
그 매트로.
진짜 미쳤다.
저러고 사라졌다.
아, 손 존나 시기 넘네. 어?
뭐야, 리첼 집에 갔어.
집 갔어, 잠깐만.
이마다 이.
야, 눈 봐라, 눈 봐라, 눈 봐라.
이만
살릴 새끼, 이러면. 잠깐만, 나 전지대 막고 있어야 되는데?
정신 차려야지.
근데 나 이거 앞에 터질 수도 있다 이거.
갔나보다.
나 죽었어. 아, 이거 정면을 한번 갔어야 되는데. 윌라드 혼자다.
아, 전지 혼자 잡는다. 아, 잡혔다.
진정하세요.
그게 문제가 아니야. 혼자 잡혀도 돼, 상대방. 한타 이러면 게임 끝나는데. 혼자 잡혀도 돼.
응?
아니?
오겠지?
야, 평타우.
아이.
아.
킹반길, 킹반길.
하지만 킹 반월 앞에선 이렇겠다.
아!
뒤에 벨저 오죠.
도망가, 캐럴.
이거 캐롤이 한타 3회 망한 게 너무 아쉬워.
아, 근데 전지 막으라고 해가지고 그거 궁 쓰면서 해가지고 계속 막고 있어, 나 혼자서.
뭐야?
근데 얘 또 어디 갔냐?
그러니까 얼려만 넣고 오면 돼.
야, 벨져.
뭐, 벨저.
<laughs> 벨져 외교했다가 또 멈췄어.
정류배기로 흥천했어.
아.
잘 가고.
저게 TN이야. 벨져.
내가 뭘
아, 진짜.
너, 좀 심한.
시선 강탈.
우리도 못하겠음.
그 핸디캡이 뭔가 그냥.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진짜.
응.
<laughs> 아.